가족이 당신과 말하기 싫은 이유? 이건 모르면 결국 혼자 삽니다. 제발 끝까지 확인하세요. 침착한 사람과 화를 잘 내는 사람. 이 둘의 차이가 뭘까요? 지난주 한 카페에서 50대 남성분이 커피 하나 만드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라며 직원에게 소리를 지르고 계셨어요. 제 옆자리 20대 청년이 중얼거리더라고요. 나이를 먹어도 곱게 나이를 먹어야지. 왜 저래 진짜? 저렇게 나이 드는 건 진짜 싫다. 혹시 당신도 요즘 작은 일에 화가 치밀어 오르진 않으세요? 나는 정당하게 말했을 뿐인데 주변에서는 오히려 예민한 사람 취급하니까요. 하지만 화를 내는 그 짧은 순간 당신은 신뢰를, 존중을, 그리고 품위를 동시에 잃고 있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화가 많아지는 거 아니야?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17년 동안 시니어 심리 분야에서 일해온 김서연입니다. 수많은 분들을 지켜본 결과 60대가 넘어서도 감정적으로 미성숙한 분들이 계셨고 반대로 50대인데도 훨씬 더 침착하고 품위 있는 분들도 계셨어요. 이건 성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원래 타고난 것도 아닙니다.
화내는 사람과 침착한 사람 사이에는
명확한 차이점이 있고 그건 누구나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화내는 사람과 침착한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 3가지를 정확히 알게 되고 지금 당장 쓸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5가지를 손에 쥐게 됩니다. 그리고 한 달 후 당신은 가족들에게 이런 말을 듣습니다. 요즘 정말 많이 달라지셨어요. 혹시 주변에 나이 들수록 화가 많아진다고 걱정하시는 분? 품위 있게 나이 들고 싶으신 분? 감정 조절 어려운 배우자를 둔 분들께 영상을 꼭 공유하세요. 대부분의 시니어분들이 하고 있지만 정작 본인만 모르는 뻑하면 화부터 내는 사람들의 특징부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화를 자주 내는 분들은 도대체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17년 동안 지켜본 결과 놀랍게도 거의 비슷한 특징을 보이더라고요. 첫 번째 특징입니다. 상황이 아니라 사람에게 화를 냅니다. 57세 김철수 씨를 예로 들어볼게요. 회사에서 후배가 보고서를 잘못 만들어 가져왔습니다. 김철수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자네는 맨날 이 모양이야. 도대체 머릿속에 뭐가 들었어? 보고서가 문제였는데 사람 자체를 공격한 겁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부인이 국을 좀 짜게 끓였어요. 당신은 요리를 할 줄 아는 거야, 모르는 거야? 국이 짠 게 문제인데 부인의 능력 전체를 부정해버렸죠. 이런 분들의 특징은 너는 항상, 너는 맨날 같은 표현을 자주 쓴다는 겁니다. 그 순간의 실수를 그 사람의 전부인 것처럼 몰아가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입니다. 자기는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62세 박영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마트에서 계산대 직원이 물건을 천천히 찍고 있었어요. 박영희 씨는 화가 났습니다. 나 바빠 죽겠는데 왜 이렇게 느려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 직원이 처음 일을 시작한 신입이었고 앞 손님의 물건이 유난히 많았던 거예요. 박영희 씨는 상황 전체를 보지 않고 오직 나는 피해를 받고 있다는 생각만 했던 겁니다. 이런 분들은 주변 사람들이 일부러 자기를 힘들게 하려고 한다고 믿어요. 배우자가 약속 시간에 늦으면 일부러 나를 무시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요. 자녀가 전화를 안 받으면 나한텐 관심도 없어 라고 단정해버립니다. 세상이 자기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죠. 세 번째 특징입니다. 화낸 뒤에 후회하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무서운 특징이에요. 55세 정민수 씨는 식당에서 직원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뭐야? 주문한 지 30분이 넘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주방에 손님이 몰려서 늦어진 거예요. 보통 사람 같으면 미안한 마음이 들겠죠? 그런데 정민수 씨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그래도 30분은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화낸 건 당연하잖아. 자기 행동을 정당화하는 겁니다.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부인에게 심하게 말했는데도 내가 화낼만 하니까 화낸 거지 하고 넘어갑니다. 자녀에게 소리 질렀는데도 애가 말을 안 듣니까 어쩔 수 없잖아 하고 끝이에요. 이런 분들은 주변 사람들이 자기 곁을 떠나도 그 이유를 모릅니다. 진짜 무서운 건 본인이 무엇을 잃고 있는지 전혀 모른다는 겁니다. 혹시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시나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걸 알아차린 것만으로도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겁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침착한 사람들은 어떤 차이가 있는 걸까요? 첫 번째 차이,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가 나를 화나게 했지? 이 생각의 초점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감정이 바로 튀어나옵니다. 반면 침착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죠. 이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초점이 문제와 해결에 가 있습니다. 겉으로 보면 말 한마디 차이 같지만 문제를 바라보는 방식이 뇌의 작동을 완전히 바꿉니다.
우리 뇌 앞쪽에는 충동을 멈추고 한 박자 쉬게 만드는 전전두엽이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일종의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곳이죠. 침착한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려는 질문을 던지는 순간 이 브레이크를 자동으로 작동시킵니다. 잠깐, 지금 중요한 건 화가 아니라 해결이야. 반대로 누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는 생각에 사로잡히면 이 브레이크는 켜질 틈이 없습니다. 브레이크 없이 달리는 자동차가 사고로 이어지듯 브레이크 없이 튀어나온 감정은 결국 말과 행동의 사고로 이어집니다. 화를 내는 것도 사실은 브레이크를 쓰지 못한 상태인 셈이죠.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59세 이정희 씨는 회사에서 부하 직원이 중요한 회의 자료를 잘못 만들어 온 상황을 마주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도대체 이게 뭐야? 라는 말이 먼저 나왔을 거예요. 그런데 이정희 씨는 3초 정도 말을 멈췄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어요. 어느 부분이 잘못됐는지 같이 확인해 볼까요? 이 3초간의 멈춤 덕분에 사람이 아닌 해결해야 할 일에 초점이 맞춰졌고 바로 그때 뇌의 브레이크가 작동한 겁니다. 두 번째 차이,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감정을 그대로 쏟아냅니다. 짜증나, 화나, 미치겠네. 이 말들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감정에 그대로 휘말린 상태예요. 반면 침착한 사람은 감정을 억누르지 않는 대신 말로 정리합니다. 지금 내가 좀 답답함을 느끼고 있어. 생각보다 마음이 불안해지는데? 감정은 뇌 깊숙한 곳에서 먼저 만들어집니다. 그냥 두면 끓는 물처럼 한꺼번에 넘치듯이 감정이 폭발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순간 뇌의 다른 부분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마치 끓어오르는 냄비의 뚜껑을 살짝 열어주는 것처럼 압력이 조금씩 빠지는 거죠. 60세 최승호 씨의 이야기입니다. 부인이 약속 시간에 30분이나 늦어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도대체 뭐 하다가 이렇게 늦은 거야? 라고 쏘아붙였을 거예요. 하지만 최승호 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30분을 기다리다 보니 내가 좀 불안해졌어. 무슨 일 있나 걱정도 됐고. 화를 쏟아낸 게 아니라 자기 감정을 정확하게 말로 표현한 겁니다. 그러자 부인도 미안해요. 차가 막혀서 연락도 못했네요. 라고 방어하지 않고 편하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침착한 사람들은 자기 감정에 이름을 붙이는 습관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화난 게 아니라 서운한 거야. 나는 지금 짜증난 게 아니라 피곤한 거야. 이렇게 감정을 구분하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폭발할 이유를 잃습니다.
세 번째, 갈등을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화를 자주 내는 사람은 갈등이 생기면 이기려고 합니다. 내 말이 맞아. 네가 틀렸어. 반면 침착한 사람은 갈등을 해결해야 할 문제로 봅니다. 우리 둘 다 불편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 차이는 직장에서 특히 드러납니다. 후배와 의견이 다를 때 화내는 사람은 내가 경험이 더 많으니까 이번엔 내 말대로 해 라고 밀어붙입니다. 침착한 사람은 네 생각도 일리가 있네. 그럼 이 부분은 네 방식대로 해보고 저 부분은 내 방식대로 해볼까? 이렇게 제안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순간 갈등은 싸움이 아니라 조율의 문제가 됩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배우자와 의견이 다를 때 화내는 사람은 당신은 맨날 그런 식이야 라고 사람을 공격합니다. 침착한 사람은 문제 앞에 함께 서려고 합니다. 우리 둘 다 원하는 게 뭔지 얘기해 볼까? 같은 갈등이지만 완전히 다른 결과입니다. 이런 차이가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10년
후, 20년 후를 보면 완전히 다른 삶이 됩니다.
화내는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없어요. 가족도, 친구도, 동료도 하나둘씩 멀어집니다. 반면 침착한 사람 주변에는 사람이 모입니다. 저 사람과 있으면 편하다. 말이 잘 통한다. 는 말을 듣게 되죠. 당신은 지금 어느 쪽인가요? 바꿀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를 내는 대신 선택할 수 있는 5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3초 멈춤입니다. 화가 치밀어 오를 때 딱 3초만 멈추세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것만으로도 뇌의 브레이크가 작동합니다. 61세 한명수 씨는 이 방법으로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부인이 TV 소리를 크게 틀면 바로 시끄러워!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 3초 멈춤을 실천한 뒤부턴 이렇게 바뀌었어요.
화가 올라오면 숨을 한번 깊게 쉬고 여보, 소리 좀 줄여줄 수 있어? 라고 부드럽게 말하게 됐습니다. 부인도 요즘 당신 많이 부드러워졌네 라고 말씀하시더래요. 두 번째, 감정에 이름 붙이기입니다. 나 지금 화났어가 아니라 정확하게 표현하는 겁니다. 나는 지금 서운해. 나는 지금 불안해. 나는 지금 피곤해.
58세 오정민 씨의 경우를 볼까요?
자녀가 명절에 집에 안 온다고 했을 때 예전 같으면
너는 부모보다 다른 게 중요해 라고 화를 냈을 거예요.
그런데 오정민 씨는 자기 감정을 들여다봤습니다. 아, 나는 지금 화난 게 아니라 서운한 거구나. 그리고 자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엄마가 좀 서운하네. 오랜만에 얼굴 보고 싶었거든. 그러자 자녀가 죄송해요, 엄마. 다음 주말에 꼭 갈게요. 라고 먼저 약속을 하더래요. 세 번째, 상황과 사람을 분리하기입니다. 사람을 공격하지 말고 상황에 집중하는 겁니다. 63세 이철호 씨는 회사에서 후배가 실수를 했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자네는 왜 맨날 이래? 이건 사람 공격이에요. 대신 이렇게 말해요. 이 보고서에서 수치가 잘못됐네. 다시 확인해 볼까? 이건 상황에 집중한 거죠. 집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당신은 정리를 할 줄 몰라. 이건 사람 공격입니다. 거실이 좀 어질러져 있네. 같이 정리할까? 이건 상황 중심이에요. 이 작은 차이가 관계를 완전히 바꿉니다. 네 번째, 질문으로 바꾸기입니다. 명령이나 비난 대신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 대신 무슨 일이 있었어? 또 이 모양이야. 대신 어떻게 하면 다음엔 더 나아질까? 56세 박수진 씨는 손주가 방을 어질러 놓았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할머니가 언제까지 치워야겠냐? 대신 우리 같이 정리해 볼까?
질문은 상대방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스스로 답을 찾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 80%면 충분하다는 마음입니다. 완벽을 바라지 마세요. 배우자가 설거지를 했는데 물기가 좀 남아 있어도 괜찮습니다. 자녀가 청소를 했는데 구석이 좀 더러워도 괜찮아요. 60세 최은경 씨는 이 원칙으로 가족과의 관계가 훨씬 편해졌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남편이 빨래를 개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야 라고 다시 했어요. 지금은 고마워, 수고했어 하고 그냥 둡니다. 80%면 충분한 거예요. 그럼 이 5가지를 어떻게 습관으로 만들까요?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는 3가지 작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매일 자기 전에 오늘 화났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3초만 멈췄더라면 어땠을까? 이렇게 복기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학습합니다. 둘째, 핸드폰 알람을 하루 3번 맞춰주세요. 아침, 점심, 저녁. 알람이 울리면 지금 내 감정은 뭐지? 라고 자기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감정을 자주 체크할수록 폭발하는 일이 줄어듭니다.
셋째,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내가 화내면 3초만 기다려줘. 내가 바뀌려고 노력 중이야. 이렇게 말하면 가족도 당신의 변화를 응원하게 됩니다. 30일만 해보세요. 한 달 후면 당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을 거예요. 가족들이 당신을 다시 보게 되고 친구들이 요즘 많이 편해 보인다고 말할 거예요. 품위 있게 나이 든다는 건 이런 겁니다. 화를 참는 게 아니라 화를 다스릴 줄 아는 거죠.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변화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당신의 품위있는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